자, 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청소년 발명 아이디어 경진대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회 전체 요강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 이번에 설명드릴 대회는 대한민국 청소년 발명 아이디어 경진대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 대회는 이름만 들으면 아시겠지만 발명품에 관한 대회인데요. 다른 대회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청소년의 기준이 규정 짓는 어떤 단체마다 다르긴 한데, 이 단체 같은 경우는 이십구 세 이하의 어, 사람들을 청소년이라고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을 포함해서 대학생, 대학원생까지도 이렇게 출전을 할 수 있는 상당히 좀 큰 범주의 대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좀 참가하는 풀이 넓은 만큼 시상하는 클래스 그런 것도 좀 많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대통령상이랑 국무총리가 있는 건 물론이고 국회의장상까지 있는 그런 좀 큰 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회 모집 요강을 보면 대회의 목적을 이십 세, 이십일 세기를 리드하는 지식정보사회의 주요 구성원인 청소년들의 땀과 도전의 신기술을 바탕으로 특화된 인재 양성 촉진을 위한 발명대회 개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제 청소년들이 조금 더, 어, 열정을 가지고 또 조금 더 이 도전 정신을 가지고 신기술을 이렇게 발전시켜 나갔으면 하는 그런 취지에서 진행되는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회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이 대회 같은 경우는 일 차 심사와 이 차 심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회 공지는 삼월 달에 나오는데 접수 같은 경우에는 삼월부터 오월까지 조금 넓은 기간 동안 신청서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심사는 오월 달에 바로 진행이 되고요. 이 차 심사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에 진행이 되고 바로 시상이 들어가서 팔월 달에는 시상식이 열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출전 분야가 있어요. 그래서 총 열 가지 분야로 있는데 그 열 가지 분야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학습 생활 분야고, 두 번째는 전기, 전기전자, 세 번째는 건설기계, 네 번째는 정보통신, 다섯 번째는 식품, 환경, 여섯 번째는 항공우주, 일곱 번째는 섬유화학, 여덟 번째는 에너지 바이오, 아홉 번째는 로봇 신기술, 그 다음 열 번째는 기타입니다. 이렇게 좀 많은 분야를 다루는 대회가 많이 없는 만큼 이 대회에서는 조금 더 섬세하게 들어가서 확실한 분야를 다루는 그런 대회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한번 정민쌤이 실제 참가를 하시면서 이 대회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이 대회의 성격은 어떤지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우선 저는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때 모두 삼 년 동안 이 대회를 참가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제 제가 삼 년 동안 이 대회를 참가하다 보니까 좀 얻은 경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발명대회는 원래 좀 창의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서 이제 좀 창의성을 집중적으로 생각해서 아이디어를 생각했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발명이라는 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사람들에게 좀 삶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발명 활동을 하는 건데, 너무 창의성만 있어서는 되지 않고 이제 좀 실용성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자 해서 생각하고 이제 발명 아이디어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점점 성격이 올라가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러한 경험에서 볼 수 있듯이 제 생각에는 이제 발명대회라고 너무 창의성만 신경 쓰시는 것보다도 실용성이나 경제성 같은 부분도 많이 고려를 해주시는 게 어, 성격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게 발명품이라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만 존재할 때보다도 이제 실제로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줄 때 사실 그 효과가 더 크게 발휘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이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실제로도 이 대회의 어떤 심사위원 어떤 배점표 이걸 보면은 어, 일 차 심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발명 대회라는 성격에 맞게 조금 창의적이고 그리고 좀 독창적인 톡톡 튀는 그런 아이디어를 더 많이 뽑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 퍼센트의 배점을 창의성에다가 주고 있는데요. 이에 반해서 이 차 심사에서는 창의성보다도 실제 이게 얼마나 실용적인지 그리고 또 얼마나 잘 표현을 하고 잘 발표를 했는지를 크게 배점을 주고 있어서 실용성과 프레젠테이션에 각각 삼십 퍼센트씩 배점을 주고 창의성과 기술성에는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그런 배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의성보다도 실용성과 어떤 이런 발표 역량에 대해서 조금 더 높게 사고 있다는 것이겠죠? 네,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 대회가 이제 해외 연수 관련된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경민쌤 알고 계신 부분 있으신가요?
제가 수상을 했을 때 해외 연수를 수상자들한테 그 지원금을 줘서 이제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개인 사비로 보내주는 거다 보니까 이제 저는 해외 연수를 가보진 않았습니다.
네. 음, 아, 아, 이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연수를 보내주기는 하지만 어, 자비로 비- 부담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회 나가고자 하는 학생들한테 조언하고 싶은 말 없어요?
일 차를 통과하게 되면은 이 대회는 이 차로 전시회 같은 걸 하게 됩니다.
음.
이제 부스 같은 거에 자신이 만든 아이디어를 이렇게 전시해놓고 심사위원들에게 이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음, 음, 네.
이제 그게 바로 심사인데, 어, 저는 이때 그 좀 심사가 누락되는 현상을 좀 몇 번 봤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좀 불이익이 없, 없으려면은 심사위원분들에게 막 이렇게 자기 아이디어에 대해서 좀 어필을 한다던가 좀 어느 정도 심사위원님들의 주의를 끌면은 좀 더 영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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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튀려고 좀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커다란 홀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좀 부스를 만들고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네네네. 네네.
부스 안에서 심사위원분들이 직접 이렇게 다니시면서 보시는 그런 과정이라서 최대한 튀어야 된다, 결론은.
심사위원분들이 네. 음.
음.
그거죠.
돌아다니시다가 누락하시지 않게.
네, 심사가 누락되지 않도록 또 노력을 해야
음.
아, 네네.
되고, 뿐만 아니라 자기 아이디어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알려주려고 하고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한다면은 어떤 사람이 그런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좀 안 좋게 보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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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부스를 하는 그런 대회 특성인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는지 그런 부분이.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저는 또 좋았던 점이 한 가지 있는데, 이제 다양한 친구들의 아이디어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고 심사위원이 아니더라도 일반인들이 그냥 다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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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그냥 질문하면은 질문 받아주고 이런 형식인데, 이제 그렇게 제가 또 질문도 해보면서 아이디어에 대한 영감을 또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서로 아이디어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도 될 수 있겠네요.
네네네.
음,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대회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